새우도 있나? 국물 낼 새우.
어, 우리 새우 하면 된다.
응.
사랑해요.
필요한 거 사러 왔어요, 저는.
어, 맛있는 거 사러 왔어요.
딱딱한 복숭아 있어요?
다 딱딱해요.
오도록기예요?
오도록이에요.
아, 우리 이거 막 통조림도 하고 이러려고 좀 험다리 이런 거 조금.
응. 아, 혼다리 있어요.
복숭아 험다리 좀 샀습니다. 험다리. 예. 썩었어도 씻어서 이제 껍질 깔 거예요. 자, 유리병을 이제 이거 통조림 오래 두고 먹으려면 유리병을 소독해야 되거든요. 끓는 물에, 끓는 물에 유리병을 넣고 소독을 합니다. 이거를 입구를 요렇게 열어놓으면 물기가 안에 금방 마르거든요. 요렇게 눕혀주면 돼요. 눕혀서 물기를 마르겠습니다. 제가 요거 해마다 통조림을 하는데 작년에는 좀 못하고 지나갔어요. 요만하게 이렇게 손질을 해서. 아, 더워서 땀이 나네. <laughs> 음, 진짜 달다. 이렇게 깎았으니까 이제 물을 올려놓고 마저 깎고. 거 이렇게 놓으면 수증기가 증발되면서 지금 안에는 다 말랐거든요. 이 상태로 이렇게 놓으시고, 뭐 일 대 일로 해야 되는데 설탕을 많이 안 넣기 위해서 저는 한 삼 대 일로 할게요. 삼 대 일로 해서 이제 이거 녹여줍니다. 이제 펄펄 끓여야 돼요. 어차피 이 안에 넣고 복숭아를 끓여야 되니까. 설탕을 녹여서 이 물이 펄펄 끓을 때 복숭아를 넣고 끓이면 되거든요. 끓어오를 쯤에 넣어주세요. 끓여주세요. 끓을 때 요렇게 이제 나는 거품은 좀 걷어주세요. 이제 이 병에 넣습니다. 요게 또 이렇게 뜨거운 걸 넣기 때문에 여기서 또 물러지니까 자체적으로 뜨거울 때 넣어야 돼요, 병에. 자, 요렇게 뚜껑을 밑 아래로 해서 중탕을 해서 끓였으면 뜨거우니까 조심하고 이렇게 거꾸로 중탕한 상태에서 식혀야 돼요. 이렇게 식혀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일 년이 가도 전혀 끄떡없죠. 방부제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됩니다. 복숭아 통조림을 하고 나니까, 에? 이제 아주 얼큰한 고추장 살짝, 고춧가루 듬뿍 넣고, 이것도 이렇게 넣어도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우리 기본 육수.
올리고당이 빠져서 조금 넣었어요. 육수가 비가 더우니까 오늘은 그냥 여보 찬밥.
지금 뭐?
그래.
안녕하세요, 동지님들.
안녕하세요, 동지님들. 엄청 엄청 무척 더운 삼복더위의 절정을 달리고 있네요.
음,
<laughs> 말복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렇지. 그래.
예. 저희는 오늘 영덕시장에 가서 뭐 필요한 건어물도 좀 사고, 지금 영덕에 복숭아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마, 많이 짓거든요. 그러니까 농, 복숭아 판매장 가서 좀 험다리 복숭아 사다가 통조림을 좀 겨울에 먹으려고 좀 담고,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올려서 푹푹 끓이기만 하면 되는 김치찜이 또 먹고 싶더라고요. 달달한 거를 계속 조리를 했더니. 그래서 김치찜을 매콤하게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맛있게 드세요. 달걀찜을 육수로만 해도 소금간만 해도 이렇게 맛있네요.
음.
응?
몇 분, 몇 분 삶았어? 이거 몇 분 끓였어?
뭐야?
이거.
김치찜?
음.
한 사오십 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도 배추, 배추가 무르질 않네.
시간은 우리 배추가 너무 단단해가지고.
어?
음, 음, 너무 맛있어.
아,
아, 김치가 대박이다. 이렇게 더운 여름에 조금 뭐 하도 차가운 걸 많이 먹어서 그런가 이런 막 얼큰한 김치가 자주 땡기네. 김치찌개, 김치찜 이런 거.
그래, 맞아.
요즘 에어컨 많이 쐬니까 온열 감기도 많이 걸리고. 갈비로 이래 먹으니까 또 색다른 맛이잖아.
응? 이거 고기 사모 맛있어.
어, 그러니까.
고기 사가. 음.
아우, 다른 반찬 필요가 없다, 여보. 어? 김치 하나면 된다. 와, 복숭아 통조림 하는데 얼마 걸린 줄 알아요, 여보, 시간이?
응?
세 시간인가 네 시간인가?
나오죠.
응? 뭐?
또.
<clears throat> 그래도 한번 해놓으면 또 겨울에 생각날 때 먹으면.
음. 그치.
응. 아, 땀이 쭉 난다. 나는 여기에서 쭉 흐른다, 여보. 아, 아이고. 요즘 뭘 해도 덥거든? 집에서. 응?
그치. 뭐에 덥지?
뭘 해도 더워. 근데 무기력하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음, 그치.
뭘 해서라도 먹고, 뭐 그냥 더위를 즐겨야지 뭐.
응. 그치.
음, 즐겨야 돼, 뭐든지.
달아야, 달아야 돼, 달아야 돼.
그러니까 막 더우면 불 켜놓고 막 할 거 얼른 막 하고, 어?
음. 또, 더, 뭐, 또 찬물 샤워도 한번 하고.
아, 그렇지, 막 하고, 그리고 또 쉴 때는 쉬고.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왜, 맛있는 거 불, 하고, 노래 부를 때 왜 자꾸 눈이 감기지?
감성이 충만해서.
응?
감성이 충만해서. 소리를 안 낼라 해도 저절로 아, 막 일어난다.
응.
맛있는 거 먹을 때 왜 그러지?
이게, 이게 악센트가 강한 음식이야.
응.
음, 아, 너무 포만감이 너무, 너무 포만감이 너무 차고 오네.
아, 아, 여보, 너무 내달렸다. 아, 왜 이렇게 우리는 조금 밥을 좀 빨리 먹는 경향이 많아.
음.
그치? 응?
나는 여보, 내가 성격이 얼마나 급하냐면 이러잖아. 머릿속에 뭘 딱 생각해.
어, 어,
응? 어? 이걸 이걸 한번 해볼까? 머릿속에 뭐가 뭐 돌아가잖아.
어,
어, 김치를 한번 해볼까? 어, 냉장고에 뭐가 없고 뭐가 없지? 이거를 좀 해볼까? 하면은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그러면은 이걸 언제 나를 잡아서 해볼까?
어.
이래 해야 되잖아.
음, 음.
근데 성질이 급하니까 바로 일어나갖고 해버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응.
정말 정말. 여기서 더 가면은 저작권입니다. 중지입니다. 음. 잘 먹었습니다. 이건 손 안 댔으니까 다시 복귀. 됐어.